여기 한국을 믿고 찾아온 외국인들이 충격에 빠졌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건설 현장을 직접 목격한 한 구조 안전 전문가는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십오 년 경력의 이 전문가가 한국에서 발견한 놀라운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녀가 폭로한 한국 건설업계의 충격적인 실상이 지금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고 있다고 합니다. 제 이름은 제피라 보스예요. 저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전 세계의 건물들을 검사하는 구조 안전 전문가로 일해왔죠. 상하이에서 칠천오백 톤짜리 건물을 수평으로 옮긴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직접 가서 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상하이의 후미진 골목으로 들어섰을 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정말 놀라웠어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지어진 석고문 양식의 건물이 사백삼십이 개의 보행장치 위에 올려져 있더군요. 붉은 벽돌과 나무로 만들어진 이 건물은 마치 거대한 벌레 위에 올라탄 것처럼 보였죠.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제가 현장 책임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죠. 우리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공적으로 건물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저는 쉽게 납득할 수 없었어요. 제가 구조 전문가로 일하면서 배운 것이 있다면 오래된 건물은 예측할 수 없다는 거였죠. 특히 이렇게 무거운 건물을 통째로 들어 올려 옮긴다는 건 더더욱 위험했습니다. 건물 주변을 천천히 걸으며 살펴봤어요. 벽돌 사이사이로 세월의 흔적이 보였고 나무 기둥들은 약간 휘어져 있었죠. 제 손으로 벽을 만져보니 표면이 거칠고 불규칙했습니다. 이런 상태의 건물이 과연 이동 과정을 견딜 수 있을까요? 이 건물의 무게중심은 제대로 계산하셨나요? 제가 다시 물었어요. 당연하죠. 모든 계산은 완벽합니다. 책임자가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확신에 동의할 수 없었어요. 중국에서는 워낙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뉴스에서 본 건물 붕괴 사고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급속한 경제 성장 속에서 안전은 종종 뒷전으로 밀려났고 그 결과는 항상 비극적이었습니다. 보행장치들이 작동하기 시작했어요. 유압 시스템이 웅웅거리는 소리를 내며 건물을 조금씩 들어 올렸죠. 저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건물이 지면에서 떨어지는 순간 제 심장도 덜컥 내려앉았어요. 보세요. 아무 문제 없잖아요. 책임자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확실히 기술적으로는 인상적이었어요. 사백삼십이 개의 보행장치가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잘 짜인 발레 공연 같았죠. 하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계속 경보음이 울리고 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최근 몇 년간 지진과 홍수로 큰 피해를 입었어요. 땅이 약해져 있고 지하수위도 불안정했죠. 이런 상황에서 거대한 건물을 옮기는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 프로젝트의 비용은 얼마나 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철거하고 새로 짓는 것보다 훨씬 저렴해요. 책임자가 대답했죠. 비용 절감. 그것이 핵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안전을 희생하면서까지 비용을 아껴야 할까요? 제가 본 많은 사고들이 바로 이런 생각에서 시작되었어요. 건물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당 불과 몇 미터씩 거북이처럼 느린 속도였죠. 주변에 모인 구경꾼들은 감탄사를 연발했지만 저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어요. 만약 보행장치 중 하나라도 고장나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질문했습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여러 겹의 안전장치를 마련해뒀어요. 하지만 저는 만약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었죠. 제가 검사했던 한 건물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이 일어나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되었어요. 해가 지기 시작했고 건물은 여전히 느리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현장을 떠나면서도 계속 뒤를 돌아봤어요. 저 건물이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제 불안한 예감이 현실이 될까요? 호텔로 돌아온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내일도 현장에 가서 지켜봐야겠다고 생각했죠. 전문가로서의 제 직감이 계속해서 경고를 보내고 있었어요. 이 프로젝트에는 뭔가 불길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상하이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이 도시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 성장의 그림자 속에는 얼마나 많은 위험이 숨어 있을까요? 저는 잠들기 전까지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었답니다. 세 달이 지났어요. 저는 새로 문을 연 상하이 레고랜드를 조사하러 갔습니다. 삼십일만 평방미터나 되는 거대한 놀이공원이었죠. 원래는 기쁨과 놀라움으로 가득한 곳이어야 했어요. 하지만 제가 본 것은 재앙뿐이었습니다. 개장 첫날 저는 사디 영화관이 물에 잠기는 것을 목격했어요. 천장에서 폭포처럼 물이 쏟아져 내렸죠. 가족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황급히 도망쳤습니다. 좌석들은 수영장처럼 변해버렸어요. 회사 측은 특수효과를 위한 물 분사기가 고장났다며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고장이 아니었죠. 급하게 지은 건물과 제대로 하지 않은 검사가 원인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롤러코스터가 삼십칠 도의 더위 속에서 갑자기 멈춰섰어요. 승객들은 사십 분 동안이나 하늘에 매달려 있었죠. 어린아이들은 울기 시작했고 어른들도 공포에 떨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여러 놀이기구들이 고장을 일으켰거든요. 회전목마는 갑자기 빨라졌다가 느려졌어요. 바이킹은 이상한 소리를 내며 삐걱거렸죠. 엄마 무서워요. 한 아이가 울며 소리쳤습니다. 저는 메모장에 빠르게 적었어요. 날짜, 시간, 고장난 놀이기구들의 이름을요. 증거를 모으는 것이 제 일이었으니까요. 레고로 만든 거대한 용이 전시된 곳으로 갔습니다. 이백만 개의 레고 블록으로 만들었다고 자랑하던 작품이었죠. 하지만 용의 날개 한쪽이 떨어져 있었어요. 바닥에는 수천 개의 레고 조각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황급히 청소하고 있었어요. 손님들이 보기 전에 빨리 치워. 누군가 소리쳤죠. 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상황은 더 나빠졌어요. 메인 레스토랑의 에어컨이 고장났습니다.
음식은 상하기 시작했고 손님들은 더위에 지쳐갔죠. 이게 무슨 레고랜드입니까? 한 아버지가 화를 냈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이런 꼴을 봐야 하나요? 저는 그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곳은 아이들의 꿈의 나라여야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악몽에 가까웠죠. 밤이 되어서도 문제는 계속됐어요. 야간 퍼레이드의 조명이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서 캐릭터들이 움직이니 오히려 무서웠죠. 아이들은 울음을 터뜨렸고 부모들은 빨리 집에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호텔로 돌아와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제목은 레고랜드의 첫날 완전한 실패였죠. 다음날 아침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레고랜드의 상징인 거대한 레고 성의 일부가 무너진 거예요. 다행히 새벽이라 사람이 없었지만 만약 낮이었다면 큰 사고가 났을 겁니다. 현장에 도착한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봤어요. 수십만 개의 레고 블록이 산처럼 쌓여 있었죠. 마치 거인이 성을 부순 것 같았습니다. 접착제를 제대로 안 썼나 봐요. 한 직원이 몰래 제게 말했어요. 공사기간을 단축하려고 많은 부분을 대충 했거든요. 저는 그의 말을 녹음했습니다. 이건 중요한 증거였으니까요. 관리사무소로 가서 책임자를 만났어요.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부인했죠. 일시적인 문제일 뿐입니다. 곧 해결될 거예요. 그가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었어요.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든 과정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셋째 날 물놀이 구역에서 또 사고가 났어요. 워터 슬라이드의 물이 갑자기 멈췄습니다. 미끄럼틀 중간에 있던 사람들이 꼼짝없이 갇혔죠. 구조대가 와서 사람들을 구해냈지만 이미 공포에 질린 상태였어요. 한 어머니는 다시는 여기 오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매일 새로운 문제들을 발견했어요. 화장실 문이 잠기지 않았고 기념품 가게의 지붕이 새고 있었죠. 안내 표지판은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큰 사고 나겠어요. 한 청소부 아저씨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운영진은 계속 영업을 했죠. 돈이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일주일 후 드디어 정부 조사단이 왔습니다. 저는 그동안 모은 모든 자료를 그들에게 전달했어요. 사진, 동영상, 녹음 파일, 목격자 진술서까지요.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안전기준의 칠십 퍼센트가 미달이었어요. 즉시 폐쇄 명령이 내려졌죠. 레고랜드의 꿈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개장 이 주 만에 문을 닫은 거예요. 역사상 가장 짧은 기간 운영된 테마파크가 되었죠. 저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생각했어요. 돈과 속도에만 집중하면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것을요. 안전은 절대 서두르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마지막 날 텅 빈 레고랜드를 둘러봤어요. 한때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해야 했을 곳이 유령도시처럼 변해 있었죠. 바람에 날리는 전단지만이 쓸쓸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정말 꿈의 나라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죠. 레고랜드는 실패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조사 대상을 찾아 떠나야 했어요. 또 어디선가 누군가의 욕심이 사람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을 테니까요. 새벽 삼 시에 전화가 울렸어요. 육백오십 년 된 명나라 시대 건물이 무너졌다는 소식이었죠. 보수공사를 끝낸 지 불과 일 년 만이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펑양현으로 날아갔어요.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택시를 잡았습니다. 운전사 아저씨는 제가 어디로 가는지 듣고 고개를 저었어요. 아이고, 그 북루 말이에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아저씨의 목소리에는 슬픔이 묻어났습니다. 명중도 북루는 천삼백칠십오 년에 지어진 건물이었어요. 주원장 황제가 세운 것이죠. 육백오십 년 동안 비바람을 견뎌왔던 건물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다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적이었어요. 한때 웅장했던 북루는 이제 돌무더기가 되어 있었죠. 먼지가 아직도 공중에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구경하러 나온 마을 사람들이 여기저기 모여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잔해 더미에 다가갔습니다. 발밑에서 기와 조각들이 바스락거렸어요. 한 할머니가 제게 다가왔죠. 젊은이, 당신도 이 일로 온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어제 저녁에 일어난 일이에요. 누군가 기와가 떨어진다 고 소리쳤는데 그 다음 순간 지붕 전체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죠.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저는 무너진 잔해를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부서진 기둥 조각을 집어들었죠. 겉은 멀쩡해 보였지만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상했어요. 육백오십 년 된 나무가 이렇게 속이 빈 건 정상이 아니었죠. 더 가까이 들여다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육백오십 년 된 원래 나무가 아니었어요. 최근에 교체한 새 나무였죠. 하지만 품질이 형편없었습니다. 제대로 건조도 안 된 싸구려 목재를 사용한 것이 분명했어요. 저는 다른 잔해들도 확인했습니다. 기와도 마찬가지였어요. 원래의 명나라 기와는 몇 개밖에 없었고 대부분이 현대식 시멘트 기와로 바뀌어 있었죠. 무게가 원래 기와보다 훨씬 무거웠습니다. 육억 오천만 원이나 들인 보수공사였다고 들었어요. 그 많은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저는 주변을 둘러보며 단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한 작업자가 현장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에게 다가가 물었죠. 보수공사 때 여기서 일하셨나요? 그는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네, 했어요. 하지만 그는 말을 멈추고 한숨을 쉬었죠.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제가 물었어요. 공사 기간이 너무 짧았어요. 원래는 일 년이 필요한 작업인데 여섯 개월 만에 끝내라고 했죠. 재료도 싸구려를 쓰라고 했고요. 그의 목소리에는 죄책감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무너진 지붕 구조를 자세히 관찰했어요. 고대 건축의 특징인 두공 구조가 완전히 망가져 있었죠. 원래 두공은 나무를 정교하게 짜 맞춰서 못을 쓰지 않고도 건물을 지탱하는 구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현대식 못과 볼트를 마구 박아놓았더군요. 더 충격적인 건 콘크리트였습니다.
나무 기둥 사이사이에 콘크리트를 부어놓은 흔적이 있었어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방법이었죠. 나무는 습도에 따라 수축하고 팽창하는데 콘크리트는 그렇지 않거든요. 결국 나무가 갈라지고 부서지게 됩니다. 저는 사진을 찍으며 증거를 수집했어요. 이 모든 것을 보고서에 담아야 했죠. 육백오십 년을 견딘 건물이 현대의 부실 공사로 무너진 것은 정말 비극적인 일이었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어요. 석양빛이 무너진 북루의 잔해를 붉게 물들였죠. 저는 그 광경을 바라보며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기술이 이렇게 허무하게 사라지다니요. 한 늙은 석공이 제게 다가왔어요. 저는 사십 년 동안 고건축물을 보수해왔어. 이런 일은 처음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죠. 옛날 방식대로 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그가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나무 하나하나를 고르는데도 몇 달을 들였어요. 적당한 나이에 나무를 베어서 최소 삼 년은 말려야 썼죠. 지금은 어떤가요? 베자마자 바로 쓰잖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말이 맞았어요. 현대의 속도전이 고대의 지혜를 무시한 결과였죠. 밤이 되자 현장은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혼자 남아 잔해들 사이를 걸었어요. 발걸음마다 부서진 역사의 조각들이 밟혔죠. 갑자기 무언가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잔해 속에서 온전한 기와 한 장을 발견했죠. 명나라 시대의 원래 기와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들어 올렸어요. 육백오십 년의 세월이 느껴졌습니다. 기와 뒷면에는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어요. 홍무 팔 년이라고 적혀 있었죠. 천삼백칠십오 년을 뜻하는 연호였습니다. 저는 그 기와를 가슴에 안았어요. 이것이 마지막 증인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다음날 아침 저는 보고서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부실 공사의 모든 증거를 정리했어요. 싸구려 재료, 졸속 공사, 잘못된 공법. 이 모든 것이 육백오십 년 된 문화유산을 파괴한 원인이었죠. 이 사건은 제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과거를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지, 그리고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았어요. 명중도 북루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육백오십 년의 역사가 단 하루 만에 사라진 것이죠. 저는 마지막으로 무너진 북루를 바라보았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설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것은 결코 원래의 북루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역사는 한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제 조사는 저를 한국으로 이끌었어요. 거기서 롯데건설이 정말 혁명적인 뭔가를 개발하고 있었죠. 층간소음을 줄이는 능동형 진동제어 기술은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신기한 기술이었습니다. 세일앤어쿠스틱스라는 회사와 함께 일하면서 그들은 건물을 위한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을 만들었더군요. 마치 비싼 헤드폰에 있는 그 기술을 건물 전체에 적용한 거예요. 시연을 보는 동안 정말 놀라웠습니다. 진동 센서가 위층에서 오는 충격을 감지하면 그걸 신호로 바꿨어요. 그 다음에는 뮤터라는 장치가 반대 진동을 만들어냈죠. 마치 파도가 서로 부딪혀 잔잔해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 시스템은 낮은 주파수의 소음을 삼에서 십 데시벨까지 줄일 수 있었답니다. 십 데시벨이면 소리가 반으로 줄어든 것처럼 들려요. 정말 대단하죠.
여기서 제가 깨달은 건 이 첨단 기술이 그저 멋져 보이려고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였어요. 사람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려고 만든 거였죠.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뭔지 아세요? 이 기술을 오래된 건물에도 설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국이 건물을 통째로 옮기는 방식과는 정말 다른 접근이었습니다. 한국의 엔지니어 한 분이 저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는 기존 건물의 구조를 바꾸지 않고도 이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물었죠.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요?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센서와 미터는 아주 작아서 천장이나 바닥에 쉽게 설치할 수 있거든요. 건물을 부수거나 큰 공사를 할 필요가 없죠. 실제로 설치 과정을 보니 작업자들이 조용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드릴 소리도 거의 나지 않았고 먼지도 별로 없었어요. 며칠 안에 한 층 전체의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었죠. 이 기술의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위층에서 쿵쿵 소리가 나면 센서가 그 진동을 잡아냅니다. 컴퓨터가 그 진동과 정확히 반대되는 진동을 계산해요. 그리고 미터가 그 반대 진동을 만들어내죠. 두 진동이 만나면 서로 상쇄되어 소음이 줄어드는 거예요. 마치 수학 시간에 배운 것처럼 플러스 오와 마이너스 오를 더하면 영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였습니다. 한국팀은 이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었어요. 그들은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시스템을 더 똑똑하게 만들려고 했죠. 시간이 지날수록 건물의 소음 패턴을 학습해서 더 효과적으로 소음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미래에는 건물이 스스로 소음을 관리할 수 있을 겁니다. 한 엔지니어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저는 생각했죠. 이게 바로 진짜 혁신이구나. 거대하고 화려한 것만이 혁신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을 조용히 개선하는 것도 혁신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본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그들이 이웃을 배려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거였어요. 층간 소음 문제를 그저 기술로만 해결하려 하지 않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도 함께 강조했죠. 한 아파트 단지를 방문했을 때 주민들이 모여서 층간 소음 줄이기 캠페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실내화를 신도록 교육하고 어른들은 밤늦게 세탁기나 청소기를 사용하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기술과 문화가 함께 어우러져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접근 방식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때로는 가장 작고 조용한 혁신이 사람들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요. 중국이 건물을 통째로 들어 올려 옮기는 장관을 보여줬다면 한국은 건물 안에서 조용히 작동하는 스마트한 시스템을 보여줬습니다. 두 나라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도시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궁금했어요. 이런 서로 다른 접근 방식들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또 어떤 독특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을까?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혁신과 아이디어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기술의 흔적을 따라가다 보니 한국 기업들이 기록적인 속도로 해외 수주를 따내고 있더군요. 특히 대우건설의 체코 원전 건설 프로젝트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체코 법원이 항소를 기각한 뒤 한국 수력 원자력이 계약을 확정지었죠. 이 수조원 규모의 프로젝트는 한국이 유럽 건설 시장에 다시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투르크메니스탄에서는 일조 원 규모의 광물 비료 공장이 중앙아시아로의 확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어요. 파트너십이었고 기술 이전이었으며 품질에 대한 장기적인 약속이었죠. 빠른 이익만을 추구하는 중국의 사고방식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프라하의 회색빛 하늘 아래에서 저는 체코 관계자들과 만났어요. 그들의 표정에서 안도감을 읽을 수 있었죠. 한국 기업들은 약속을 지킵니다. 한 엔지니어가 말했어요. 기술 이전도 제대로 하고 현지 인력도 훈련시켜요. 중국 기업들이 남긴 미완성 프로젝트들을 지나가면서 그 말의 무게가 더욱 느껴졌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의 사막 한가운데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현지 근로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는데 단순히 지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가르치고 있더군요. 젊은 투르크멘 엔지니어가 자랑스럽게 한국어로 기술 용어를 설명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건설 노동자가 아니에요. 그가 말했죠. 한국인들 덕분에 우리도 전문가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폴란드에서는 한국 기업의 원전 프로젝트가 정치적 반대에 부딪혔어요. 환경단체들의 시위도 있었고 지역 주민들의 우려도 컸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한국 기업들이 이런 반대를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숨거나 무시하지 않았어요. 대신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주민들과 대화했으며 환경 영향평가를 철저히 진행했죠. 바르샤바의 한 커피숍에서 저는 초기에 프로젝트를 반대했던 활동가를 만났습니다. 처음엔 모든 외국 기업이 똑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녀가 인정했죠. 하지만 한국팀은 달랐어요. 우리의 우려를 진지하게 들었고 실제로 계획을 수정했어요. 그녀의 단체는 이제 조건부로 프로젝트를 지지한다고 했습니다. 유럽과 중앙아시아를 넘어 한국의 영향력은 더 먼 곳까지 뻗어 있었어요. 아프리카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인프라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도 그들의 접근 방식은 독특했습니다. 단순히 도로나 다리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 기업들과 합작회사를 만들고 기술을 전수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었죠. 케냐의 나이로비에서 저는 한국 기업과 함께 일하는 현지 건설회사 사장을 만났어요. 중국 기업들은 모든 것을 가져와서 다시 가져갑니다. 그가 설명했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가르쳐줘요. 그들이 떠난 후에도 우리가 계속할 수 있도록 말이죠. 중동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유에이이의 한 정부 관료는 한국 기업들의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에 대해 극찬했어요. 기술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미래를 설계합니다. 그가 말했죠. 두바이에 번쩍이는 고층 건물들 사이에서 한국의 기술이 조용히 도시를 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공에는 도전도 따랐어요. 일부 지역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문화적 차이로 어려움을 겪었고 현지 규제나 관습을 이해하는 데 시간이 걸렸죠. 또한 중국 기업들의 공격적인 가격 경쟁에 맞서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질과 신뢰라는 무기로 한국 기업들은 꾸준히 시장을 확대해 나갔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기업들이 단순한 이익 추구를 넘어서 진정한 파트너십을 구축하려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현지 사회에 투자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장기적인 관계를 만들어갔죠.
이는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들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신뢰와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체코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한국의 글로벌 확장이 단순한 비즈니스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것은 기술과 지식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죠. 중국이 세계의 공장이 되는데 집중하는 동안 한국은 세계의 파트너가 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구름 위를 날아가며 저는 다음 목적지를 생각했어요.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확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그들의 교육 시스템과 인재 양성 방식에 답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한국의 교육 현장으로 직접 들어가 보기로 했죠. 제 책상 위에는 수많은 서류들이 산처럼 쌓여 있었어요. 지난 몇 달 동안 조사한 모든 자료들이었죠. 중국의 건설 사고 보고서들, 한국의 기술 개발 문서들, 그리고 세계 각국의 건축 안전 기준들까지. 이제 이 모든 것을 하나의 최종 보고서로 정리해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보였어요. 높은 빌딩들이 질서정연하게 서 있었죠. 각각의 건물이 엄격한 안전기준을 통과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저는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중국에서 본 무너진 건물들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하나의 명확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중국의 건설 산업은 겉으로 보기에는 놀라운 성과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건물을 통째로 옮기는 기술이나 초고속 건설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안전과 품질보다 속도와 비용을 우선시한다는 것이었어요. 상하이 레고랜드에 연속된 사고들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첫 번째 사고는 개장 세 개월 만에 일어났고 두 번째는 그로부터 겨우 여섯 개월 후였죠. 사고 보고서를 읽으면서 손이 떨렸어요. 예방할 수 있었던 사고들이었거든요. 만약 처음부터 제대로 된 안전기준을 적용했다면 그 많은 아이들이 다치지 않았을 겁니다. 명나라 시대 양식의 탑이 무너진 사건도 마찬가지였어요. 겉모습만 화려하게 꾸미는 데 집중하고 정작 중요한 구조적 안전성은 소홀히 했던 결과였죠. 현장 조사 보고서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철근의 두께가 기준보다 얇았고 콘크리트의 품질도 형편없었어요. 공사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건조 시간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더군요. 중국에서 워낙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계속해서 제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처음에는 그저 하나의 설명으로 들렸지만 이제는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현실인지 깨달았습니다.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문화, 그것이 가장 큰 문제였던 거예요. 반면에 한국의 접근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첨단 기술 개발에 대한 한국의 집중은 단순히 기술적 우위를 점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안전과 품질을 최우선으로 하면서도 경쟁력을 유지하는 방법이었죠. 소음 차단 건물 기술을 개발한 한국 기업의 사례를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건물을 빨리 짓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어요. 대신 거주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기술을 개발했죠. 특수 설계된 벽체와 창문은 외부 소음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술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었지만 결과적으로 더 높은 가치를 창출했어요.
한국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유에이이와 체코에서 진행된 프로젝트들은 모두 예정된 기간 내에 예산 범위 안에서 완료되었어요. 더 중요한 것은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없었다는 점이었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철저한 계획과 안전관리 덕분이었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저는 두 가지 상반된 철학을 보았어요. 하나는 빨리빨리 문화로 대표되는 중국식 접근법이었고, 다른 하나는 제대로 문화로 대표되는 한국식 접근법이었죠. 물론 한국에도 빨리빨리 문화가 있지만 그들은 이를 안전과 품질의 희생 없이 달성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국제건설안전위원회에 제출할 보고서의 결론 부분을 쓰면서 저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세계가 따라야 할 모델은 명확했습니다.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안전을 희생하는 것은 결코 지속 가능한 방법이 아니었어요. 중국의 저비용 접근법과 경쟁하는 방법은 더 낮은 가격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혁신과 품질로 승부하는 것이었죠. 한국이 보여준 것처럼 첨단 기술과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더 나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었어요. 무너진 명나라 탑의 잔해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떠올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건물의 붕괴가 아니었어요. 잘못된 가치관과 우선순위의 붕괴였죠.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무너진 탑은 중요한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그 폐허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으로 말이에요. 보고서를 봉투에 넣으면서 저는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이 보고서가 단순한 서류 더미로 끝나지 않기를 바랐어요. 누군가는 이것을 읽고 변화를 만들어내기를 희망했죠. 더 이상 불필요한 사고로 인한 희생자가 나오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품질과 혁신은 언제나 지름길과 비용 절감을 이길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이번 조사를 통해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이었어요. 그리고 이 진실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창밖의 서울 풍경을 다시 한번 바라보았어요. 저녁 햇살에 반짝이는 건물들이 아름다웠죠. 각각의 건물이 안전하게 서 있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미래의 모습이었어요.